안녕하세요. 메가비뇨의학과 김대희입니다. 오늘은 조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조루의 정의는 의학적으로는 삽입 후 사정까지 1분 이내인 경우를 말하며, 임상적으로는 2분, 3분 내에 사정을 하는 경우 조루증이라고 판단하고 이에 따라 치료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조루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성기가 예민해서 발생하는 기질성 조루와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심인성 조루가 있습니다. 원래 귀두는 여성의 클리토리스와 발생학적으로 동일하며 남성의 신체 중 가장 민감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특히 설소대라 불리는 귀두와 음경이 만나는 6시 방향 부분과 음경의 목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귀두와 성기가 만나는 부분 또한 민감대가 몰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민감대는 사람마다 조금씩 분포가 다르고 이에 따라 조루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성기가 예민한 경우에는 감각을 무디게 만드는 시술이 필요한데요. 가장 많이 시행되는 배부신경 차단술이라고 하는 수술적인 방법과 신경과 피부 사이에 필러 또는 대체진피 등을 넣어서 감각을 무디게 하는 수술, 또한 설소대에 필러를 넣거나 당겨진 설소대를 늘리는 수술 등이 있습니다. 이외에 일회성으로 약물 치료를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심인성 요인, 즉 정신적 요인의 조루의 경우 음경 왜소 컴플렉스나 지나친 성적 욕망의 억제 또는 긴장 등으로 인해 발생하게 됩니다. 심인성 요인의 조루의 경우 접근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 약물치료나 주사요법, 그 외에 자가훈련법 등을 시행하게 됩니다. 조루는 치료가 가능하고 어떠한 상황이냐에 따라 치료 접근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비뇨의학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